안녕하세요. 집코노미티비 민경진 기자입니다. 오늘은 멀고도 가까운 나라 일본, 일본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쿠리모토 타다시 세요통상 대표님 모시고 이야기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예, 안녕하십니까.
예, 일본 부동산 우리 보통 생각하면 잃어버린 이십 년이다, 뭐 빈집 공포 이런 좀 무시무시한 단어들이 되게 많은데 실제로 일본 부동산이 지금도 침체기인가요?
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 사실 지금 말씀하셨던 잃어버린 이십 년이란 말은 뭐 어느 면에서 보면 사실입니다. 그 일본 그 예, 사- 약 삼십 년 전에 뭐 버블 시대라는 시대가 있어가지고 뭐 부동산 가격이 엄청 이거 올라가는 이런 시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거는 천구백구십일 년에 이거 끝나고 그 이후 계속해서 떨어졌는데 다시 한번 그 이천사 년부터인가 그 아베노믹스 전에 그, 그 코이즈미 수상이 수상을 했을 때 뭐 코이즈미 버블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때 환도 버블이라는 말도 있는데 그때 좀 올라가가지고 올라갔는데 뭐 이천오 년, 육 년 그때 굉장히 올라갔어요. 근데 그 이천팔 년에 그 리만 쇼크가 다시 한번 다 내려가지고 그 이후 좀 뭐 일본도 좀 정치가 좀 민주당 정권으로 바뀌고 그 대지진, 동북 대지진이 있었잖아요.
예.
그때 좀 안 좋았는데 그 이천십이 년부터인가 그 아베노믹스라는 게 시작해가지고 그 이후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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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여러 일본 현지 언론을 보도를 보면은 뭐 도쿄 인근의 사이타마라든지 뭐 치바, 카나가와현에 있는 그런 오래된 사오십 년 된 그런 맨션이나 아파트들은 어우, 너무 노후도도 심하고 공실도 많고 이런 상황도 병존하는 것 같은데, 예, 그런 거는 이제 그러면은 좀 어떻게 봐야 될지.
예. 아, 예, 예, 예. 글쎄요. 그, 물론 그 콘, 콘실, 콘실 문제인가?
예.
그거 일본도 서로 심각한 문제입니다. 특히 시골에 가면 그 사람도 줄이고, 어, 그 건실도 뭐 빈, 빈방, 빈집이라고 할까요?
예.
그 사람이 없는 집이 엄청 늘어나고 지금 그 앞으로 일본 사회 문제가 되겠다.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근데 아, 부동산 투자 시장만 보면 뭐 부동산 시장 뭐 시골의 물건으로 투자하는 사람이 별로 많지 않습니까? 아니, 아니잖아요. 근데 그 일본 중심지, 특히 대도시, 뭐 동경, 요코하마, 뭐 오사카, 나고야 그런 대도시에서는 뭐 이런 뭐 그런 문제 없고 오히려 뭐 인기, 뭐 인 사람들이 그 중심지에 모여 있기 때문에 그 이런 문제는 별로 없고 가격도 올라가고 있고 그 뭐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골, 뭐 도심하고 시골의 뭐 차이, 격차라는 게 좀 심각하고 있고 그거 뭐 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격차라는 말씀하셔서 생각이 났는데 오르는 데는 계속 오르고 떨어지는 데는 계속.
예, 예. 특히 일본 중심지는 올라가고 뭐 외국인 투자가들도 많이 와가지고 많이 투자하고 있어요. 근데 그런 지역은 그 올라가고 있는데 교외 가면 사실은 그 뭐랄까 뭐 그 가격은 내리고 어 뭐 가치도 떨어지는 물건이 좀 많이 있어요.
예.
근데 그 뭐라 그럴까 그 너무 시골에 가면 뭐 뭐 그 마을 자체가 없어지겠다 뭐 이런 문제가 있어요.
예, 예. 네. 오.
너무 오래된 건물, 예를 들면 뭐 태평양 전쟁 이전에 만들었던 그 건물은 뭐 문화재적인 가치가 있다고 해가지고 뭐 예를 들면 그 뭐 카페로 바뀌고 뭐 레스토랑 뭐 이런 식으로 바뀌고 뭐 관광지로 뭐 유명 유명하게 뭐, 한, 뭐 이런 건물이 있습니다.
예. 아. 예. 예.
그 한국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네.
그 뭐 예, 일제 시대 건물이 그 지금 카페가 되고 예, 예, 그, 뭐, 레스토랑 같이 생, 뭐, 바뀌고, 뭐, 인기가 있다, 뭐, 이런 얘기 들어본 적이 있는데, 뭐, 이런 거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문, 네, 문화재가 되고 레스토랑 되고. 예, 예, 예,
근데, 그, 그 이후, 뭐, 예를 들면 육십 년대 그 정도에 만들었던 아파트, 그거 좀 문제입니다.
예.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도쿄, 예,
뭐, 오십, 오십, 오십 년, 육십 년 된 아파트는 그 리노베이션, 뭐, 하는, 뭐, 하려고 해도, 뭐, 비용이 엄청 많이 걸리잖아요.
예, 어, 예,
그리고 또 하나 문제는 그 아파트 같은 거는 그 건물 한꺼번에 다 한 사람이 갖고 있으면 그, 야, 뭐 그 사람이 야, 재개발하겠다 아니면 팔겠다 하면 뭐 다 해결되잖아요.
예, 예,
근데 아파트 같은 거는 방 하나씩 뭐 소유자가 다르지 않습니까? 근데 특히 뭐 옛날의 건물은 나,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살고 있고, 야, 재건축하자 하더라도 야, 난 돈이 없다 이런 거 못한다 이런 사람도 많고, 아니다, 야, 다시 재건축하고 싶다 이런 사람도 있고, 그 일본의 그 구분 소유법이란 법이 있는데 전체의 그 오분의 사 이상의 그, 예, 예, 동의가 없으면 재건축할 수 없습니다.
네, 예, 동의, 예. 한국의 재건축 요건보다 더 까다로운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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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훨씬 더 까다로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재개발이 진행하지 못하고 그 사회적으로 좀 문제가 되고 있어요.
예, 예, 예. 아, 예. 관광객 증가가 저 부동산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예.
예. 아, 예. 그 관광이란 거는 그 뭐 관광객들이 거기서 사는 게 아니라 그냥 뭐 며칠 여기 있다가 다시 돌아가잖아요. 그래서 그런 영향 별로 없다 뭐 이런 인식으로 갖고 있었는데 사람들이. 근데 그거 사실이 그게 아니고 그 사람이 오면 그거 그, 그 며칠 동안도 뭐 거기서 자고 거기서 뭐 식사하고 뭐 이런 그 부동산의 연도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관광객들이 많이 있으면 그, 그, 그 지역은 부동산 가치가 올라간, 올라가겠다고 할 수 있죠. 그리고 그 여행으로 와가지고 그 마음에 들었다, 여기서 살고 싶다, 이런 사람들도 늘어나고, 뭐 예를 들면 홋카이도의 니세코랑 뭐 스키장, 유명한 스키장 있는데 거기 뭐 눈, 눈의 질이 너무 좋대요.
예.
그래서 뭐 호주라던가 뭐 동남아시아 사람들이 와가지고 집을 샀대요. 그러니까 거기 그 지역의 부동산 가격이 뭐 대도시보다 좀 높은 것도 좀 중국 사람들이 뭐 후지산 볼 수 있는 뭐 이런 장소라던가 뭐 교토, 뭐 오키나와 그쪽에서 뭐 많이 좋아하니까 그런 사람들이 뭐 많이 사가지고 가격이 올라갔어요.
아, 예. 한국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인구가 줄어드는 건 일본이랑 비슷한데 오르는 데만 오르고 나머지 부동산은 이렇게 확 좀 약간 침체되는 그런 현상이 좀 이어질까요, 일본처럼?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뭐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면 그 뭐라 그 일본, 일본은 그 뭐 버블가 뭐 끝나가지고 잃어버린 이십 년이란 게 있잖아요.
네.
근데 제가 보기에 뭐 한국이 한국은 그 잃어버린 이십 년에 지금 새 뭐 시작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걱정 제가 제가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예, 예, 예.
예. 앞, 앞으로 앞으로 시작하는 것이 아니냐. 근데 사실은 뭐, 뭐 너무 가격이 올라갔잖아요.
네,
일반 뭐 회사원들이 서울 시내에서 집을 살 수 없을 만큼 가격이 올라갔잖아요. 근데 앞으로 인구가 줄이고 그러면 그 상태가 언제든지 계속 할 수가 없어요.
예,
근데 물론 뭐 나라 전체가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아니면 뭐 예를 들면 강남 같은 뭐 이런 인기 있는 지역은 아직 올라갈 가능성도 있고, 근데 뭐 좀 교외에 좀 시골에 가면 좀 안 안 될 경우도 있겠고.
네. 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도쿄의 미나토구나 추오구, 치요다구 같은 중심 핵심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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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중심은 뭐 언제든지 뭐 언제 비싸요. 좀 교외나 시골에 가면 좀 떨어지고 이런 격차가 좀 한국도 있을 겁니다.
예. 있고 또 그런 그 격차의 폭이 좀 더 커질 수도 있고.
예, 예, 예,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여쭙고 싶은데요.
예,
지금 서울 집값이 좀 세계적으로 비교하거나 도쿄랑 도쿄랑 비교해 봤을 때 조금 어떻게 아직 좀 비싼 편인가요?
예, 예. 비싸다고 생각해요.
너무 비싸요?
예. 또 오사카보다 비싸지.
<laughs> 아, 그래요?
예. 제가 뭐 아는 한국 분들이 서울에 갖고 있는 아파트 바르면 오사카에서 뭐 똑같은 규모의 그 두 개 살 수 있다고 이런 말을 뭐 하- 해요.
네. 음.
어느 쪽이 더 유리할까? 예를 들면 뭐 오사카에 이민 가가지고 하나는 자기가 살고 하나는 좀 뭐 대출하면 뭐 좋지 않느냐 뭐 이런 사람이 가끔 와요.
음. 예.
옛날에 그 제가 삼성에서 근무했을 때 뭐 선배님들이 뭐 이런 좀 나이 드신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럼 뭐 한국도 보면 버블가 아니냐 뭐 이런 것도 좀 생각하고 있어요.
집코노미 티비 오늘 쿠리모토 타다시 대표님 모시고 일본 부동산에 대해서 짧은 시간이었지만 개괄적으로 한 이삼십 년에 걸쳐서 정말 자세한 얘기 들어봤습니다. 예, 이상 집코노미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